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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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지게 했다. 요네 상대 어떻게 하나요? 예, 그냥 패면 돼요. 요네 Q를 최대한 피하면서. 진짜 그게 답니다. 트런들은 정말 공략이란 게 없이 잘 붙어서 때리면 됩니다.
소환사의 협
Q로 일단 공격력을 올려주고 Q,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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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 좋아요. 경험치 먹었죠? Not bad. 살짝 요런 식으로다가 딜 교환을 이겨주면 된다. 근데 포인트는 이제 Q로 공격력을 올려줬다는 점. 얘도 2레벨 타임 맞춰서. 오, 요네 딱 빼네. 까비. 천천히 밀면 됩니다. 천천히. 요네가 근접 경험치를 좀 놓쳤을라나? 방금? 이것도 기둥 까비.
퍼스트 블러드.
평, Q, 평, 점화. 잡았죠? 요렇게 잡으면 쉽죠? 한 칸 먹어주고 직감 된다. 요네 1레벨 CS 0마리로 집 보내버리기. 예. 자, 이제 집 가서 정수약달자 템을 사주고요. 이거 아니야. 롱소드 2개. 포션 사줍니다.
입니다.
자, 미니언 많을 때는 뒤에서 받아 먹어주고요. 오, 리신 잘하는데. 이번 판은 오랜만에 발정 트런들 한번 해봅시다. 발분정수 트런들. 정수를 먼저 가고 이코어로 이제 발분 가는 템틀인데 옛날에 했다가 내가 꿀 빨았었는데 갑자기 또 기억나가지고 이번에 발분이나 정수 둘 다 갈만하니까. 원래 굼 들어갔었어요. 정수 굼 들어갔었는데 발분 한번 가보게. 쓸만한지. 자, 뿅언패 없죠 지금? 싸워요. 평 Q 요정도 딜교환 해주고. 자, 다음 턴에 궁점화로 잡을만하죠?
당했습니다.
아, 플래시 평큐 마렵네 이거. 포션 일단 다 빨아. Q 한번 씻고 Q 궁점하면 딱 잡겠는데? 사이즈가? 라인 빠르게 밀고 Q 평 궁점화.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이죠? 딜계산 딱 돼버리고. <laughs> 리시 러쉬도 못 먹었고. 이게 룬을 최후 일격까지 들어가지고 궁점화 데미지가 아주 세. 아주 세. 예. 카운터만 좀 덜 맞으면서 솔랭하면 올라올 것 같긴 해. 일로와. 한 번 더 깨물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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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Q. 깨물려야지. 깨물려야지, 임마. 어딜. 광휘의 검 나왔어, 이제. 옛날 트런들 그 딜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 이 맛에 했던 것 같긴 한데 트런들을. 요네 돌아서 가라. 나 집 갈 테니까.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임마? 어? 궁, 임마. 어? 안 돌아가? 안 돌아가면 나 이거 못 참아. 자, 0kill 4death니까 이거 사일러스 오거든요? 요네한테 킬초. 사일 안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이런? Q딜 한번 맛 좀 볼래? 앙? 자, 깨물기. 뼈방패 껴있는데도 피 저 정도 달았다 방금. 정수가 나왔을 때부터는 트런들로 kiting 해주면 됩니다. 트런들 kiting이 무슨 소린가 싶을 텐데 방금처럼 그냥 Q만 쓰면 돼요. 깨물고 기둥 세우고 깨물고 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Q 쓰면 깨물고 궁점화 잡았죠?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에, 이게 바로 궁점화 트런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둥 앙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나보고 캐리하라고 우리 팀이 죽어주는데? 돈을 최대한 땡길 수 있을 만큼 땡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얘들아? 나 1대5 캐리가 안 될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가만히 있으면 쳐맞아야지 임마. 어? 쳐맞아, 쳐맞아, 쳐맞아. 궁 쓰고 돌아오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앙? 잡아주고요. <laughs> 타워 깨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냥 말도 안 되는 템으로 돌아댕기자. 한 라인 더 먹어야 이거 헤르메스까지 나와서. 한 라인 더 먹어. 한 라인 더 먹고 집 가서 발분 헤르메스 뽑읍시다. 헤르메스 뽑으면 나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텔, 텔, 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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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용 먹고 있잖아. 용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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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내가 잡을 거야 이거 빼. 슬로우. 앙.
학살 중입니다.
야, 니코 뭐야 이거. 노플, 노플. 여기까지. top 막아, top. 내가 bottom 할래. 야, 니코 미쳤냐? 라이즈 온다이? 라이즈 한번 잡을만한데? 라이즈 강녹주? 이게 트런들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발정 트런들. 아, 발정 트런들. 아, 잘 커서 괜찮은 건가? 라이즈 녹는데 그냥? 야, 이거 니코잖아. 사일러스 나한테 안 맞아봤지 지금. 이게 매도 맞아본 얘들이 공포를 합숙한다고. 사일러스 나한테 안 맞아봤어 지금. 어? 자, 레드 먹어주고요.
아, 라이즈 한번 참교육시키고 싶네. 야, 300원만 더 모으면 되는데 300원 모으자, 인정? 300원 모으고 집가서 포션 팔고 비싸지 뽑아봅시다. 템 이쁜 거 봐. 야, 17분에 지금 이거 거의 뭐 손목 비틀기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내가? 전령차 전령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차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로우. 내가 맞아줄게. 평큐 평 평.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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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궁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 여기까지. 다음 템으로 그냥 뭐 아무거나 가도 돼요. 뭐 갈망 가도 돼 솔직히 이거. 전령 깔고 미드를 갈까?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드리프트. 바루스 일로와. 바루스 일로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미드 때려. 철거시켜. 이거 타워 깨지면 한 번 더 탈 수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탈 수 있네. 이대로 미드 가는 척 해주면서 bottom으로. 제발! 오! 아무튼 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 더 타죠? <laughs> 바갑! 게이득. 아, 집가기 싫다 이거. 슬로우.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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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학살 중입니다.
아, 예? 자, 집가서. 응, 집 안 가. 뭐 살까? 갈망 얼마지? 갈망 한 번에 사고 싶냐? 이거 갈망 가면 나 안 죽을 것 같은데 진짜로? 그냥 더 숨어있자 이거. 언젠간 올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이즈 한 번 더 올 듯? 강타! 오호, 평타로 먹었어. 레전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 잡으러 온다.
전장의 지배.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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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음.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게 진짜잖아. 기둥 세웠어. Quadra kill. 야, 나 quadra kill 한 번만 제발요. 이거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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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 한 번만 끌어줘, 씨. 아하이. 자, 집 가서 갈망 사옵시다. 갈망에 그냥 체력템 하나 딱 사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나는 10,000시간을 하면서 트런들로 pentakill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네 억제기 빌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뒤로 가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루스. 바루스 뭐 어쩔래? 바루스 뭐 어쩔래? 바루스 뭐 어쩔래? 들이밀 건데 그냥? 너네 억제기 빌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맞아줄게. 아이, 이래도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사일러스 요네 일로 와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뜨자. 뜨자. 응, 궁이 있죠? 뜨자. 뜨자, 뜨자. 아, 지금! 이걸 막으러 와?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오? 오? 아니, 궁 개대박? 나 근데 왜 이렇게 잘 죽냐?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쟤네가 센 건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둘 없을 때 이거 뭐 해야 되는데? 뭐 안되겠다. 밴들 팔고 란두인 삽시다. 아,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 아니 우리 팀 왜 이렇게 신냈냐? 왜 이렇게 잘리는 거야? 어?
적이 전장의 화신.
어? 어, 진짜 비상인데?
적 더블 킬.
어? 어? 오, 씨발, 게임 끝났는데 이거? 잠깐만. 아니, 이거 백도가 안 되는데 이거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몸으로 버텨야 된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버텼어! 버텼어, 슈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끝내, 끝내, 끝내. 이건 끝내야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리시 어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깨, 타워.
파괴했습니다.
타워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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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깨! 오! 씨. 와, 우리 팀 겁나 던져가지고 게임 지는 줄 알았네, 이거, 씨. 와. 아니, 억지 명경기 뭐야, 이거. 지는 줄 알았어.